젊을 땐 친구가 많았죠. 술 한 잔, 차 한 잔, 수다 한마디로 하루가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전화 올 사람도 줄고 만날 사람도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노년에는 친구보다 더 필요한 존재가 있구나. 오늘 영상에서 그 정체를 알려드릴게요. 마음이 따뜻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예전엔 외로울 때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 친구도 바쁘고 아프고 때로는 세상에 없기도 합니다. 그럴 때 깨닫게 됩니다. 노년에는 친구보다 자기 자신이 먼저라는 걸요. 첫째, 노년에 제일 필요한 건 나와의 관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나를 책망하거나 후회하는 대신 지지해주고 다독이는 사람. 그게 바로 내 안의 나입니다. 둘째, 친구는 바뀌어도 나는 평생 함께 갑니다. 아무리 가까웠던 친구도 마음이 멀어지면 끝이지만 나 자신은 내가 버리기 전까지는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야. 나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외로움도 줄고 삶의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오랜 인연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친구는 소중하지만 내가 무너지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가장 오래 함께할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오늘부터 나를 가장 아끼는 친구로 삼아보세요. 그게 노후의 진짜 준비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당신을 위한 좋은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